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밤사이 FOMC 결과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또 출렁이는 거 아닌가 걱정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 시장은 우리가 자는 동안 잠잠했습니다. 하나의 이벤트가 또 지나가고 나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시다면 오늘의 코인에서 힌트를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밤사이에 마감된 뉴욕 증시 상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연준의 금리 동결에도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 0.7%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도 0.43%, 나스닥 지수도 0.27% 상승하면서 3대 지수가 다시 한번 오름세 보여줬습니다. 연준은 올해 들어서 세 차례 연속으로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에 열린 모든 FOMC에서 금리 동결이 이루어졌죠. 이번에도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관세 정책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조금 더 명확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기존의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지만요. 그래도 시장은 일단 미중 간의 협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FOMC가 종료됐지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는 않았고요. Crypto 시장도 마찬가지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럼 이 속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도 살펴봐야겠죠. 헤드라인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리플과 관련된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슈부터 열어보시죠. 자, 이더리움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배포했다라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펙트라는 현재 이더리움 mainnet에서 활성화된 상태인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더 빠르고 유연하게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나서 보안 우려가 제기되고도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을 도입해서 암호화폐 사용을 더 간편하게 만들기는 했지만 메시지에 서명하는 것만으로도 해킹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 펙트라 업그레이드는 커뮤니티 멤버들이 24시간 동안 모니터링을 진행해서 문제점을 찾아내 보완할 예정입니다. 과연 펙트라가 이더리움의 투자 자산으로서의 매력도까지 높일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열어보시죠. 이번에는 리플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리플이 3억 개의 XRP를 대규모 이체했다라는 내용도 전해졌습니다. 리플이 보유한 공식 지갑에서 이 3억 개의 XRP가 미확인 주소로 이체된 게 확인이 됐는데요. 이를 두고 굉장히 다양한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령 주소가 과거에도 리플이 통제하는 지갑들과 거래했던 이력이 있어서 단순히 내부 재무 운영이나 전략적 자산 배분을 하려는 움직임이다라는 분석이 있고요. 수령 주소가 받은 XRP를 또 다른 미확인 지갑으로 전송한 정황도 포착이 되기 때문에 시장의 매도 압력이 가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XRP의 가격만 놓고 본다면 현재 박스권 안에 갇힌 상황에서 하방으로의 돌파에 대한 불안감이 지속되고 있죠. 2달러에 접근하게 된다면 대규모의 롱 포지션이 청산될 위험도 있는 만큼 이번 대량 이체가 가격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당분간 XRP의 가격 추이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이슈 두 가지 만나봤습니다. 그럼 실시간 시장 분위기도 확인해 봐야겠죠. heatmap 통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지금 비트코인은 소폭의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0.08% 하락하면서 97,000달러 선 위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소폭의 움직임만 가져가고 있으면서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1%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1,800달러 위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XRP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1.5% 넘게 빠지면서 2.1달러 부근에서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2달러 그리고 2.26달러 사이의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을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하방으로 돌파를 하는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150달러 밑으로 조금 내려온 모습이고요. 수익코인도 하락세 계속해서 이어가는 모습, 그리고 밈코인 안에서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은 계속 하락세 보여주고 있다는 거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요 코인들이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다시 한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상승 트리거가 나올 수 있을지 시장 안에서 어떤 부분들을 조금 더 짚어봐야 될지 전문가님의 의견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목요일 오늘의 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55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정확한 정보들 계속 받고 싶다라는 분들 위해서 하단에 QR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하단의 QR코드는 저희 방송 중에 스캔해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이 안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방송 시간 아닐 때도 시장과 관련된 전략들 계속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하단의 QR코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명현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요일의 코인 전문가 김명현입니다. 최근 비트 가격이 오르는데 내가 보유한 코인은 왜 안 오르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5월 한 달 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들어갈 이제 나갈 돈도 많으실 텐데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오늘 히든 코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준비했으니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연휴도 지나가기도 했고 가정의 달인 만큼 지출해야 되는 돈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야지만 기분 좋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코인 시장 안에서 안전장치가 돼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전문가님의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밤사이에 FOMC가 그래도 종료가 됐죠.
네, 종료가 됐고, 예, 시장의 예상대로 이제 금리가 동결이 됐는데요.
맞아요.
네네. 파월 연준 의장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이제 강조하면서 불확실성, 이제 관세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지난 3월 FOMC 발표 때보다 더 불확실성을 더 크게 강조를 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도 시장은 이쪽보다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협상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다. 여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것 같기는 해요.
네, 협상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데 초점을, 트럼프와 시진핑 협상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파월 의장이 조금 매파적인 스탠스를 보이기는 했지만 일단은 뭔가 관세와 관련해서 풀어질 여지가 있지 않나 이래서 조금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 지금 이제 뜨뜻미지근한 약간 눈치 보는 이제 관망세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쨌든 이제 관세 영향이 지금 크고 불확실성이 있지만은 지금 그 영향이 명확해지기를 기다릴 수 있을 만큼 경제 상황은 괜찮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파월 의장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럼 5월에 조금 쏟아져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우리가 주시를 해봐야 될까요?
네, 5월 달에 지금 이제 지난 3월 FOMC 발표, 그리고 또 오늘 새벽에 5월 FOMC 발표가 있었고, 또 지금 이번 주말이죠? 아니죠. 미국 시간으로 8일에서 9일 또 트럼프 대통령이 지각을 흔들 만한 중대한 발표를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죠.
네. <laughs> 이제 무서워요. <laughs>
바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이랑 내일 모레입니다.
네.
근데 이제 트럼프가 어떤 발표를 할지 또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FOMC라는 뭔가의 이벤트가 지나가서 한숨 돌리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또 다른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으십니다. 그래도 파월 의장의 이 스탠스로 봤을 때 일단 시장은 6월에 그래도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6월, 빠르면 이제 6월 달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트럼프의 금리 인하 압박에도 불구하고 지금 파월은 이제 그걸 일축했죠.
네.
예, 일축하고 지금 좀 더 상황을 지켜보겠다.
그쵸.
예, 라고 이제 좀 기다리겠다는 이제 입장을 이제 스탠스를 오늘 강력하게 얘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시장에서는 지금 이제 6월 금리 인하는 이미 물 건너갔고, 네네, 늦어도 아무리 빨라도 이제 7월 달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그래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무래도 파월 의장이 뭐 빠르면은 다음 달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얘기가 아니라 좀 더 지켜봐야 돼 라고 못을 박은 게 7월로 지금 늦춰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트럼프의 금리 인하 압박을 일축했다는 게 파월 의장은 자기의 이제 신념을 지금 드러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오히려 제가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계속해서 파월 의장이 오히려 버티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나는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방법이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또 그리고 지금 원래 파월 입장은 이제 주변에 이제 어떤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이제 본인은 이제 서두르지 않고 좀 기다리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일단은 계속해서 파월 의장이 신중한 태도를 유지를 하는구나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아직까지는 경제적인 영향에 어느 정도 미치는지 확인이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경제 지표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스탠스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시점입니다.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지금 시장 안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그에 따른 알트코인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부터 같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의 지금 움직임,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현재 차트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네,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 2주 전에 비트코인이 약 이제 6% 정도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 노란 선 기준으로 22일이죠.
네.
22일, 이 화살표가, 파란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이 22일 양봉의 종가가 1억 3,400만 원대였습니다.
오.
네, 이 가격대를 기준봉으로 잡았습니다. 네, 이 가격대를 기준봉으로 잡았고 다행히 어제 이제 밑꼬리가 나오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FOMC 발표 이후에도 큰 변동 없이 잘 지켜준 모습입니다.
네.
지금 현재 자리가 이제 더 중요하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노란선 기준에서 두 번 지지를 받았던 것과 이 저항 구간이 1억 4천만 원 가격대입니다. 이 검은색 네모 박스로 표시한 부분인데요.
네.
이 가격대를 얼마나 빠르게 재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그리고 이제 주말 사이에 이 1억 4천 가격대까지 이제 3일 안에 시세가 나와준다면은 연휴 기간 동안 조용했던 시장이 불장으로 바뀌지 않을까 예측을 해볼 수 있고, 또한 이 1억 3,400만 원대 가격대를 지지 라인으로 잡았는데 이 지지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 또 반대로 시장이 또 2주 이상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 네. 그때는 조금 조정이 길어진다는 거를 염두에 둬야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자리가 1억 3,400만 원, 이 노란선, 이 가격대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오.
그래서 이번 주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대장주인 지금 비트코인에 따라서 이더리움과 XRP, 시총 상위 코인들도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대략적인 가격 라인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현재 1억 3,400만 원 라인이 지지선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만약에 여기를 하방으로 이탈하게 된다면 조금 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하지만 반대로 주말까지 지켜봤을 때 1억 4천만 원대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불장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말까지의 추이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 드는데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이렇다면 알트코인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또 궁금해집니다. 자, 알트코인과 관련해서는 비트코인이 조금만 움직여도 거의 몇 배로 움직임이 나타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더리움이 사실 알트의 대장이라고 불리는데 이 흐름을 좀 함께하고 있지는 못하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제가 4월 말부터 말씀드렸던 이 head and shoulder, 왼 어깨, 머리, 그리고 오른 어깨, 이 head and shoulder가 나온 차트니까 조심하라고 이제 계속 당부를 드렸었는데 현재도 지금 거래량이 매우 저조한 상태입니다.
네. 맞아요.
비트코인이 5% 정도 반등을 하면은 아나운서님 말씀대로 이더리움도 한 2.5%라도 반등을 해줬었는데 최근에는 이 지금 260만 원대도 지금 돌파가 어려운 모습이고요.
네. 네.
올해 초부터 지금 이더리움은 지금 고점 대비 지금 약 65% 가까이 하락한 상태인데, 네, 맞습니다.
와, 반절도 넘어섰네요.
여기서 이제 더 내려갈 것도 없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요. 메이저 코인을 좋아하신다면은 240만 원 그리고 260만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시면은 좀 좋은 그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를 만나봤는데 조금 답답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예.
고점 대비해서 60% 넘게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워낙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반등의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240에서 260만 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 전략을 가져가면 그 다음을 수익으로 챙겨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략 주셨으니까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까지 만나봤으니까 또 하나의 코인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XRP도 만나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XRP는 제가 계속해서 이제 3,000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맞아요. 계속 그 언저리에서 약간 지금 테스트 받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 주황색 선, 제가 그어둔 이 주황색 선을 기준으로 한 달 동안 지금 주황색 선을 제가 그려둔 상황입니다.
네.
XRP 가격은 이 3,000원 구간대에서 지금 버티는 모습이고요. 일주일 동안 약 10% 가까이 지금 하락을 하면서 3,350원 이 고가에서 다시 내려와 준 모습입니다. 강력한 저항 가격대가 이제 3,300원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 3,300원을 두 번 돌파 시도했으나 지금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네.
오늘 방송이 끝난 후에 이 3,000원 가격대를 또 이탈할 경우에 2,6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어허. 네.
혹시라도 또 2,800원 밑으로 내려간다면은 이 네모 박스 구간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으시다면 적정 매수 가격은 2,800원 가격대에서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방으로의 가능성을 열어주셨지만 그렇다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이 3,000원 가격대를 지지해 주는지 여부가 제일 중요한데요.
네.
이제 제가 이탈할 가능성도 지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 3,000원 가격대를 오늘 방송이 끝난 후에 지지 여부를 확인하신 다음에 2,800원 가격대에서 지금 분할로 매수를 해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3,300원 가격대를 지금 계속 돌파 시도를 지금 했으나 지금 계속 밀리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분할 매수하신 분 이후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3,300원까지 일단은 단기 수익, 단기 목표 가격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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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습니다. 자, XRP까지 만나봤습니다. 일단 지금 3,000원 라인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주말까지 지켜봤을 때 3,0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하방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2,600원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만약에 신규 진입을 노리고 있으신 분이라면 2,800원 라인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3,000원 라인을 잘 지켜주는지, 그 다음에 3,300원까지 돌파할 수 있는지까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 흐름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어떤 캔들을 조금 더 유심히 지켜보면 좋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저희가 여러 가지 유형들을 만나봤었는데 오늘 또 새로운 유형을 가지고 오셨죠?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상승 잉태형 그리고 상승 반전형 패턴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상승 중에서 가장 강한 이제 샛별형 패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오. 이게 나타난다면 아, 앞으로 강하게 오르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화면 한번 보시면은 왼쪽 이미지가 샛별형 패턴 가운데 캔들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십자가 캔들이라고 합니다. 이 십자가 캔들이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샛별형 패턴에 이제 적용하는 모습이 바로 이제 오른쪽 차트에 지금 펀디X라는 이제 차트의 일봉입니다. 이 패턴만 몇 번 연습하시면은 이 눌림 구간에 이 십자가 캔들, 이 십자 캔들에서 잡아서 다음날 반등하는 폭이 10% 이상 되는데, 네, 고점에서 들어가는 게 고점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세가 안 나온 자리에서, 시세가 안 나온 자리에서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 오. 뭔가 장대 양봉이 나타나기 전에 지금 샛별형 캔들에서는 가운데 있는 캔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샛별형 하락 추세에서는 긴 장대 음봉 발생 후에 다음날 갭을 두고 이 십자가 캔들이 이제 발생할 확률이 80% 이상이며, 양봉일 경우에는 더욱 이제 더 좋은데요.
네. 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거래일 전에 장대 양봉 위를 돌파하는 모습, 이제 돌파하는 그림이 오른쪽 이미지와 같이 지금 나오는데, 이걸 같이 보시면 이제 도움이 되실 거고, 이 샛별형 패턴의 반대가 바로 이제 석별형이라고 합니다.
네. 오.
네, 이건 또 반대로 하락의 첫 신호가 되는 패턴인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샛별형 캔들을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십자 모양의 캔들이 나타났을 때 그 다음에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음봉이 나온 다음에 십자형 캔들이 나타났다. 아, 다음 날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샛별형 캔들까지 만나봤는데 아직까지는 혼자서 내가 적용을 하지 못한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전문가님께서는 항상 히든 코인을 하나씩 가져와 주십니다. 지난 방송에서 히든 코인으로 말씀해 주셨던 것도 그 다음에 바로 오름세가 나타났었죠.
네, 맞습니다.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이었죠. 이제 바로 종목명은 이제 시바이누라는 코인이었습니다.
네.
네, 이제 방송 이후에 이제 13% 이상 이제 수익이 이제 나와줬고요. 이제 매번 이제 히든 코인 추천 드릴 때마다 지금 이제 평균 10% 이상씩 수익이 발생하고 있어서, 네, 많은 시청자분들이 저희 QR코드 보시고 입장해주고 계시는데요.
맞아요.
오늘도 히든 코인 안내드리고 입장하신 분들께 또 교육 영상까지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예, 배우고 싶고 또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하단에 QR코드 통해 입장해 주시면은 오늘의 히든 코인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좋습니다. 그럼 차트상으로는 어떤 흐름인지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오늘의 히든 코인은 바로 이 화면에 보시는 이 코인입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이 지금 뭐 시장이 좋지 않다, 뭐 시장이 조정받는다고 해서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히든 코인도 시장과 상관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계속해서 이제 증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오히려 하락장에서 히든 코인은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오늘 준비한 이 히든 코인은 또 이 목표가를 25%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방송에 나오시기 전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까지 추세는 계속 우하향이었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지금 잘 버텨주면서 알트코인 위주로 저는 이제 오늘부터 반등이 나올 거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은 중국 수혜 코인이라고 합니다.
그쵸. 오. 아, 그래요.
이제 중국 수혜 코인 중에 한 개인데 이 검정색 네모 박스, 이 검정색 네모 박스 가격대에서 이제 2분할로 매수하시면은 보다 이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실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가 약간 좀 지지부진하잖아요. 오르는 것만 팍 오르기도 하고요.
네네.
그런 상황 안에서도 25% 정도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단 목표가는 25% 이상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방송이 끝나고 이제 QR로 입장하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리고 기법 영상까지 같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히든코인까지 만나봤습니다. 어려운 시장 안에서도 전문가님의 히든코인 확실하게 오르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더 자세한 전략 필요하다 느끼시는 분들은 하단의 QR코드 스캔해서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김명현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